예, 사장님 안녕하세요. 저희가 지금 하는 작업이 있어서 기계 일단 분해를 좀 해놨는데요. 이 커버가 위로 올라가서 스톱 스위치, 스타트 스위치 연결 역할을 할 거고요. 이렇게 이제 누르면 이제 가는 거죠. 자, 이렇게 세울 수도 이렇게 있고요. 자, 항공전하면 이제 멈추겠죠. 그리고 자, 스타트 하면 앞쪽에서 계속해서 집어 넣으시면 되고요. 이게 이제 일 열이냐 이 열이냐 저쪽에 한 열이 더 있을 수도 있는 거죠. 자, 그렇게 해서 날인기는 지금 여기에 열전사 프린터라는 걸 이걸 달아 놓은 거예요. 이게 터치 스크린에서 누르면 여기서 이제 직직 찍는데 그거는 지워진다는 거죠. 자, 그렇게 해서 보시면 여기서 한 번 실링하고, 자, 여기서 또 한 번 실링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커팅. 예, 그렇게 하고 자동 배출 되는 건데요. 이게 지금 보시면 동시에 일 차, 이 차가 동시에 실링을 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접착 강도도 강하고 속도도 빨리 나올 수 있는 거죠. 지금 이 속도로 생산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지금 이거 일 열이니까 이 열짜리로 가면은 생산량이 두 배로 보시면 되겠죠. 예, 구조가 이렇게 해서 이제 컨베이어로 계속해서 흘러나오면 이쪽 부분에서 턴테이블을 놓으시던가 이제 테이블에서 받아놓고 바로 옆에서 타공해서 어, 흘러가는 그런 형태의 작업 라인을 이제 갖추시면 되겠죠.